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오이공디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주행거리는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고 블랙 루프 스킨 해주셨습니다. 전면 유리 보시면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stone chip crack 전혀 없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컨디션도 살펴보신 후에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보시면 엠쓰리 정품 휠 장착되어 있고요. 휠 컨디션도 좋습니다. 앞쪽 제로 맞췄고요. 앞쪽 육 점 팔사로 거의 구십 퍼센트 남은 신품급 타이어네요. 사이드미러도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네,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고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도 제로 맞췄고요. 뒤쪽 칠 점 삼이로 구십오 퍼센트 남은 신품급 타이어네요. 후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위쪽에 스포일러 장착되어 있고 엠블럼은 교체해 주셨고요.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 공간 넓고요. 깔끔하게 유지도 잘 되어 있고 바닥에는 매트 시공해 주셨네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에 문콕 전혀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네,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매우 좋습니다. 타이어는 굿이어고요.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먼저 보시면 브라운 시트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하만카돈 사운드 되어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일만 육천오백삼십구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핸들 뒤편에는 전동 핸들, 핸들 열선 있습니다. 앞쪽 에이치유디 탑재되어 있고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위로 보시면 썬루프 개방감 좋게 있습니다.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그 앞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센서 또한 작동 잘 되고요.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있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가운데 컵 홀더 양쪽 다 마련되어 있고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시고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있습니다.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로 이동했고요. 제일 먼저 공간 넓습니다. 앞쪽 보시면 뒷자리도 양쪽 다 열선 시트 있고 시가잭으로 충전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수납 공간 컵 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살펴보시면 네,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요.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엔진 쪽 살펴보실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저희가 살펴보지 못하는 부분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BMW 오이공디 모델 살펴보았고요. 저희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